안녕하세요. 나를위해 이재명 채널 참티비입니다. 저는 윤석열 당선 이후 친일파 토착 왜구 세력이 대한민국을 오염시킬 것을 우려해 촛불 행동 집회에 왔습니다. 티비를 끊고 에스엔에스를 외면하며 살다가 대통령이라는 선출직 공무원이 나라를 엉망진창으로 박살내는 것을 보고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은 제십이 차 김건희 특검 윤석열 퇴진 촛불 대행진을 취재해 보겠습니다. 제가 여기 세 시에 왔거든요. 민주노총, 한국노총 공공부문 집회가 있었습니다. 양대 노총에서 약 오만 명의 조합원들이 참여하여 여기 세종대로 전체를 거의 다 장악했었습니다. 이분들이 네 시까지 집회를 했고요. 촛불행동은 네 시 삼십 분부터 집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부족하지만 여러 가지로 장비들 준비해서 촛불 대행진 취재를 계속해 보도록 하고요. 민주정부가 들어설 때까지 계속해서 유튜브 활동하겠습니다. 어, 많이 동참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열심히 할 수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